안녕하세요. 오늘은 즐거운 주말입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한 신축 소형 전원주택 소식을 전해볼까 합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밀양의 명산인 구만산과 운문산, 가지산이 보이는 편안한 경치를 가지고 있는 주말용 주택으로 적당한 주택이었습니다. 대지의 평수는 관리하기에 딱 좋은 팔십오 평이었고 주택의 평수는 이십육 평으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넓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 깔끔하고 심플한 주택입니다. 기존 마을과 떨어진 전원주택이 몇 동 모여있는 곳에 자리를 잡았고 밀양아이씨 기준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합니다. 주말에 오셔서 텃밭도 관리하고 정원도 가꾸시면서 생활하기엔 괜찮을 듯 보입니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이억 이천입니다. 요즘 건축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적당할 듯 보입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전방이 잘 나오는 어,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제가 전원주택 안에 들어왔고요. 어, 여기 보면 아, 신축입니다. 어, 준공이 아직 나 있지 않고 어, 준공을 내서 어, 매매하는 어, 주택입니다. 토지의 평수는 팔십오 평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주택은 어, 이십육 평으로 어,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어, 마당에는 지금 잔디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울타리가 경계가 이렇게 어, 잘 쳐져 있습니다. 야, 그리고 보면 앞쪽에 어, 보이는 전망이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어, 저기가 보이는 곳이 어, 면 소재지 부근이고요. 어, 차량으로 가면 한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면 소재지가 있고, 면 소재지 가시면 뭐 은행이라든지 마트 그런 것들이 어, 있기 때문에 어, 편의시설 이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밀양아이씨에서 오시면 한 십오 분, 그리고 울산에서 오시면 한 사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기존 마을과는 좀 떨어져 있고, 어, 주변에 전원주택이 이렇게, 어, 많이 들어와 있는, 어, 검증된 곳에 지어진, 어, 신축주택입니다. 네, 여기는 뭐, 어, 앞서 영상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마당에 이렇게 수영장을, 어, 설치할 수 있게, 어, 수도 배관을 하나 뽑아 놓으셨고요. 그리고 제 눈에 안 보이는 게 지금 텃밭이 안 보이는데, 어, 텃밭 부분은 뭐 저런 부분에다가 텃밭을 뭐 수영장보다는 텃밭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주택이 이렇게 보는 방향이, 어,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왼편에도 한번 볼까요? 이제 잔디를, 어, 심은 지가 얼마 안 되지 않아서 아직 뿌리가, 뿌리가, 어, 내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네, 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 놓으셨고요. 자, 그러면 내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마감을 다 해주시는 조건입니다. 자, 신발 벗으시고 들어가세요. 자, 신발 벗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의 그 주택의 평수는 이십육 평입니다. 어, 넓은 거실과 부엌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방이 보면 저기 하나, 두 개 있고 화장실, 어, 방 안쪽에도 화장실 한 개 되어 있습니다. 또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는 이십육 평으로 되어 있고요. 어, 거실에서 보면, 어, 전망이 잘 나오죠. 저 앞쪽에 보이는 곳이, 어, 가지산 줄기가 쭉 내려와서 뭐 백운산도 있고 많은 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쭉, 어, 등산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코스입니다. 어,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 오늘 주택 유심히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중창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아, 천장에는 무드등이 되어 있고, 어, 조명이 아주 밝게, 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저 끝까지 거리가, 어, 상당히 멉니다. 그래서 요 거실 부분을 굉장히 크게 해 놓으셨네요. 음, 어떻게 보면 주말 주택이 사실은 뭐, 어, 방이 큰 것보다는 이렇게 거실이 넓고 해야, 어, 지인들이 놀러 오셔도, 어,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앞쪽에다가, 어, 데크 설치해서 바로 나올 수 있게 해 놓으시면, 어, 저쪽 부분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넓게 되겠죠. 어, 참고하시면 되겠고, 아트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요. 네, 싱크대, 뭐 개수대 다 되어 있고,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공용 화장실. 자, 그리고 여기가 큰 방인데, 어, 큰 방 안을 보면 이렇게 보시면 약간, 어, 팬트리 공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벽으로 해서 큰 방과 공간을 분리해 놓으셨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다가, 어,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옷장이 따로 필요 없겠죠. 네, 그리고 부부 욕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뭐 신축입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그런 주택이고요. 자, 거실이 굉장히 넓은 게 오늘, 어, 이 주택의 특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택은 다 보셨습니다.
어, 네, 오늘 주택 다 둘러보셨고요. 어, 땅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땅 모양이 반듯하게 생겨서 허실이 없는 그런 어, 주택이었고요. 어, 땅을 매입을 해서 어, 본주택을 직접 업자한테 맡겨서 짓는 것 같으면 어, 이 금액으로는 짓기 힘듭니다. 어, 여기 그 오늘 주택을 지으신 분이 어, 직접 건축을 하시는 분이라서 어, 지금 이 정도 금액에 어, 신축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주택의 매매가는 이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